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켰는데 저 뭐 달라진 거 안 보이실까요? 저 바로 원래는 머리가 앞머리가 그냥 생 긴 머리였는데 충동적으로 장원영을 보고서 앞머리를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어떠신가요? 근데 집에 고데기가 없어가지고 앞머리를 이렇게 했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데 고데기가 없어서 이 정도로 지금 일, 이, 삼, 사, 오, 오, 오지창 앞머리가 됐는데요. <laughs> 어, 여기가 제가 지금 사는 곳이 시골이어서 막 감자 지금 판다는 트럭이 지나가는데 소리 들리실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제가 앞머리 이렇게 찍어봤는데 전부 다 어울리실까요? 근데 이놈의 곱슬은 진짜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사실 답은 있어요. 미용실 가서 십만 원 주고 매직하기. 근데 지금 머리카락도 엄청 길러서 여기까지 오거든요? 추가 비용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가 머리를 이만큼 길러본 게 처음이어서 거의 가슴 아래 선까지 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제 앞머리를 자른 근황이고요. 말씀드렸나? 제가 앞머리를 자른 계기가 하파크리스틴 그 돌리 블랙이 나왔는데 장원영 화보를 보고 진짜 긴 생머리 앞머리 풀뱅으로 내리는 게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제가 풀뱅으로까지 자를 깡은 없어가지고 시스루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앞머리 그냥 이렇게 옛날에 그거 아시잖아요. 삼각형 이렇게 해서 이대로 모, 모아서 잡은 다음에 엄지 모양대로 이렇게 가위로, 부엌 가위로 싹둑싹둑 이 모양으로 싹둑 자르고 나면은 이런 상태가 됩니다. 네. 장원영 앞머리 자르기라고 하면은 굉장히 욕먹겠죠? 아무튼 이렇게 앞머리를 잘라본 근황이었습니다. 머리가 이만큼이나 길어요. 이만큼이나 길다랍니다. 이거 썸네일로 해야겠다. 네, 그러면 아무튼 악기 하는 것도 내일 찍을 것 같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본격적으로 렌즈 소개, 저번에 제가 하파크리스티 렌즈 리뷰 올렸다가 좀 안 좋은 소리를 많이 들었다는 건 아닌데 잘 안 보인다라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하파크리스틴 돌리 라벤더 렌즈를 가지고 왔는데 그 렌즈가 지금 제 눈 아래 있습니다. 이런 색깔이에요.
잘 보이실까요? 멈추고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 모브 메이크업 하는데 약간 눈 밑에 살짝 보랏빛 있는 거 보이실까요? 마스카라도 브라운색이고 아이라이너도 약간 브라운색인데 돌리, 먼데이, 라벤더 이런 색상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앞머리 잘랐다는 근황과 렌즈, 하파크리스틴, 돌리, 라벤더. 네, 저는 이렇게 흰자 하얗게 하는 뽀셉 같은 거 할 줄 모르고요. 돌리, 하파크리스틴, 라벤더 렌, 렌즈 영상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